대통령 윤석열 탄핵 소추안은 가 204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득구입니다.
최재영 목사입니다.
우리 최재영 목사님과 함께 오늘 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무지 기쁘고 탄핵소추안 관련해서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된 것에 대해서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
디올백 사건으로 1년 가까이 우리 한국 사회를 흔들었잖아요. 거기에 최초의 제가 국회 기자회견을 하는 것이 첫 포문이었는데 강 의원님께서 같이 함께 손을 잡고 고맙고 감사하게 제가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부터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함께 준비합시다. 호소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떠셨을까요?
저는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공공지구 사업 시행, 야, 윤석열 대통령 되면 안 된다. 그렇지만 정권 빼앗겼잖아요. 양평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대통령 인수위 일어난 거잖아요. 근데 저희들이 특검하려니까 계속 막았잖아요. 왜 막았을까요? 이거는 완전히 권력을 사유화하고 김건희 여사 일가족을 위해서 결론적으로 그 고속도로 변경한 가장 큰 이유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당시에 이제 많은 고소도 당하시고 그만할까? <laughs> 솔직히 좀 무섭다 이런 생각은.
하루빨리 특검을 해서 이 진상을 밝혀야 된다. 탄핵은 당연한 거다. 당연한 거다. 저 보좌관 했던 후배가 지난 대선 때 아무리 생각해도 대통령 우리가 질 것 같은데 좀 그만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죠. 근데 이거는 다 운명이다. 설령 내가 이걸로 인해서 억압을 당하고 직에 대한 안 좋은 뭐 부분이 있을지라도 감내해야 된다. 그런 걸 두려워하면 안 된다. 뭐 이러면서 끝까지 갔었죠. 그래서 고발 3건 당하고.
지금 여당에서는 강득구 의원 사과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사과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오히려 저는 국민의힘이 국민 여러분께 사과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국민 여러분들이 사과하라면 좀 사과하겠습니다. 그러나 법률적 근거도 그렇고 국민의 여론도 그렇고 지금 사과해야 될 대상은 윤석열 정권 그리고 국민의힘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당시에 어떤 심정이셨을까요?
지금도 어이없지만 그 당시에는 더 어이가 없었습니다. 윤석열뿐만 아니고 국민의힘 정신 못 차리고 있구나. 그런데 지금 권성동 저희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김건희 부부 지키기에 모든 거 다 걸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 당시에도 탄핵의 밤 행사는 정당한 행사였고 법적 근거가 있었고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윤석열 씨가 드디어 탄핵 소추안이 가결된 겁니다. 오히려 저는 국민의힘이 국민 여러분께 사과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이 영상 보면 정말 할 말이.
지금 봐도 너무 헛웃음만 나오네요. <laughs>
헛웃음도 안 나옵니다. <laughs> 그야말로 국회의원들이 반국가 세력이고 반헌법 세력이라고 지금 당당하게 얘기하잖아요.
네.
그야말로 국가 정체성을 부인하는 거고요. 헌법 체계를 부인하는 거잖아요. 반헌법 세력은 다시 말하면 윤석열이라는 얘기입니다. 내란죄죠.
당시 상황이 너무 궁금한데요.
강 의원님은 어디에서 출발하셨습니까?
예. 예, 저는 안양에서 장례식장 가다가 가는 중에 전 들었고요. 그리고 전 장례식 조문하고 국회로 왔죠.
뭐 강원도에 계신 지역구 민주당 의원께서는 시속 200km로 달려왔다는 분도 있고.
박수현 의원 같은 경우는 공주에서 택시 타고 그냥 전속력으로 무조건 달려라 이렇게 해서 시간 맞춰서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네, 예. 그런 분들의 뜻과 의지와 정성이 모아져서 이렇게.
아, 그럼요. 경찰이 막고 또 군인이 막고 그리고 들어갈 수 없게 하고 뭐 이러면서 월담해야 된다라는 이것 자체가 저는 인정이 안 되고 이거 뭐 도저히 마음이 허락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계엄 해제하려면 의결 정족수가 돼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담 넘어갔는데 제 마음은 눈물이 났습니다. 윤석열이 여태까지 우리가 지켜온 대한민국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눈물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날 아침 10시 조금 넘어서 서울경찰청으로부터 압수수색을 당했어요. 제 집과 사무실을 5시간, 6시간을 압수수색을 하고 서울경찰청 본부 걸로 가서 이제 포렌식 작업을 하기 시작했죠. 제 수행원이 전화를 받은 거예요. 나를 들으라고. 뭐라고요? 계엄령이 선포됐다고요? 이렇게 딱 계엄령? 계엄령 하에서는 나 같은 사람은 영장 없이도 긴급체포가 가능하니까 갑자기 배가 아프다 그래가지고 빠져나갔어요. 어느 유튜버를 한 명 불러가지고 그 차를 타고 긴급하게 국회 쪽으로 갔죠. 저도. 정말 다이나믹하고 그래가지고 나도 눈물 났습니다. 예, 예.
명패수를 확인한 바 재적의원 3분의 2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이 안건에 대한 투표는 성립되지 않았음을 선포합니다.
저때 심정이 어떠셨나요?
지금 우원식 의장께서 성립되지 않았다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김건희 특검 관련해서는 국민의힘이 당연히 그런 다음에 이제 부결시킨 다음에 저는 좀 더 기다릴 줄 알았는데 또 우르르 사라졌잖아요.
예. 우르르 들어와서 다 하고.
이럴 때 저는 망연자실했죠. 야, 좀 몇 명이라도 기다려줄 줄 알았는데 그때 끝까지 기다렸던 사람 안철수 의원 한 분뿐이었고요. 김예지 의원이 나중에 좀 들어오셨던 것 같고요. 중간에 김상욱 의원이 들어왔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집단적으로 나가는 모습 보고 의총에서 당론으로 부결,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의원들이 쉽게 흔들리지 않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이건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탄핵에 대한 법적 정당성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이 저런 모습 보고 국민의힘도 조만간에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된다. 그것까지 우리들의 역할이다. 뭐 이런 나름대로 결론을 내렸죠.
참담하더라고요. 제 몸의 일부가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에요.
대통령 윤석열 탄핵 소추안은 가 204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선포합니다.
야, 드디어 새로운 시대를 향한 서곡이 시작됐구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그리고 여태까지 광장에서 이 추운 날 거리에서 함께 싸워주신 시민 여러분들 승리다. 뭐 이런 생각 들면서 더 겸손하게 치열하게 탄핵이 인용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이런 무거운 마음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이 안에 계셨던 분의 얘기 들어보니까 기쁨의 환호성을 지르는 소리가 이 의사당 안에서도 들렸답니다. 시민들이 너무 기뻐서 환호성을 지르는 소리가 이 의사당 안에서 들렸다니까 얼마나 경천동지할 만큼 기뻐했는지를 알 수가 있죠.
예.
행가래를 저를 시민들이 그날 이렇게 태워주셨어요. 이제 큰 산을 넘은 거고 또 산 넘어 산이다. 그런 생각을, 그러나 우리가 큰 산은 넘었으니까 너무나 다행이다. 그런 생각.
윤석열 정권 아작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똑바로 정신 차릴 수 있도록, 그리고 한동훈까지 같이 가야 됩니다.
한동훈 대표 사퇴까지 좀 예언자스러운 <laughs> 의원님의 발언이었는데.
탄핵소추안 가결될 수밖에 없었고요. 한동훈의 오락가락 행보, 그리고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거, 결코 지도자가 될 수 없다라는 게 보여준 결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지금 가장 큰 문제가 현재 지금 세 분 더 보충해야 되잖아요. 이건 따질 문제가 아닙니다. 세 분이 다 국회에서 추천한 분들입니다. 대통령이 결재하는 건 형식적인 절차죠. 대통령이 고민해서 가부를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냥 따르는 겁니다. 국무총리가 대통령 대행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결재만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무조건 헌법재판관 세 분을 임명하는 게 맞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법적 근거와 탄핵 당할 수밖에 없다. 분명히 제가 확신합니다.
꺼진 불도 다시 보자라는 우리 옛날에 포스터가 있잖아요. 정말 우리가 촛불의 힘을 더 보여줘야 되고 민도가 높다고 하는 거를 저 재판관들한테 여실히 보여주는 일이 우리에게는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잠시 흔들리고 잠시 위축되고 뒤로 일부 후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민주가, 결국은 시민이 승리합니다. 새로운 시대를 만드는데 강득구도 최재영 목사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윤석열 탄핵 가결시켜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강득 구독!
강득 구독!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